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수북 소재지입니다. 오늘은 수북 소재지 거기 들어가기 전 바로 입구 쪽에 있는 넓은 잔디밭입니다. 단이 2단으로 되어 있는 잔디밭인데요. 오른쪽에 수북 소재지 들어간 2차선 도로에서 바로 들어오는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고요. 아래쪽은 동네 안에서 들어가는 도로가 있는 입구가 두 군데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이 전답 임야 3개 지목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720평입니다. 수북 소재지 바로 들어가기 전 입구 쪽에 있는 토지고요. 개발 제한이 바로 끝나는 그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필지가 여러 필지로 되어 있고요. 위에서 들어간 도로, 아래에서 들어간 도로, 진입로가 두 개 되어 있고 두 개 진입로에 각각의 면적으로 분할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수북면 들어가는 2차선 도로에서 약 200m 안쪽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넓은 잔디밭이 있는 그 토지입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 쪽이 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동네에서 들어온 도로 쪽에 상당히 낮게 되어 있는 2단으로 되어 있는 그 토지입니다. 가벼운 어프로치 골프 할 수 있을 정도로 잘 가꿔진 잔디, 아래쪽에는 동네가 있습니다만 동네와 약간 거리를 둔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 전체 6필지로 되어 있는 면적 720평짜리 지목 전, 답, 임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이 계획관리로 주택이나 사무실, 작은 창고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용도지역입니다. 대형차까지도 진입이 가능한 접근성 좋은 그런 도로고요. 지도를 보시면 전체 면적이 720평, 모양은 약간 부정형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작은 농막, 그 다음에 하우스가 있는 그런 토지고요. 동네 들어온 진입로, 폭은 약 4m 되어 있는 그런 진입로, 위쪽에 아스팔트 포장도는 폭이 약 5m 되어 있는 그런 진입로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수북 소재지 입구 쪽에 있는 토지 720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